오늘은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맞이하여 오늘을 종려주일 이렇게 부르고, 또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이할 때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외쳤기 때문에 오늘을 호산나 주일이라고도 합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며 그 모습 속에서 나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지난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고난의 길을 갈 것이다 말씀하신 수난 예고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신 이유와 이 땅에서의 삶의 초점과 예수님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저희가 함께 나눴는데, 참 안타깝게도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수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막아서며 항변한 예수님을 꾸짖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님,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큰 높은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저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말씀 가운데도 그 내용이 그대로 담겨 있는 것을 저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때는 오늘 말씀 첫 절에 있는 것처럼 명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유월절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인 유월절, 애굽의 압제로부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는 절기인 유월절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마치 유월절 어린 양이 예수님인 것을 나타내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입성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13절에 보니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여러분, 근자에 누군가를 맞으러 나가본 적이 있습니까?
생각해 보니까 점점 그런 일이 작아지는 것 같아요. 과거에는 누군가 오신다 그러면 맞으러 나간 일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갈수록 그런 일이 없습니다. 개인적인 일뿐만 아니라 과거에 어릴 때 기억해 보면 누가 온다 해서 거리로 나가서 뭔가를 들고 맞아본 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누군가를 맞으러 나가는 일은 점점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너무 중요한 대상이기 때문에. 즉 맞으러 나가는 것 하나만 봐도 그들이 예수님께 얼마나 큰 기대가 있었는지, 예수님을 얼마나 환영하고 있는지, 예수님의 가치와 예수님의 기대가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맞으러 나아가서 말씀에 있는 것처럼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맞이하였습니다. 근데 말씀에 보니 그들이 가지고 갔다, 이것은 취했다, 이런 뜻이에요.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나아가 예수님을 맞이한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이 종려가지는 왕을 맞이할 때, 아니면 전쟁에서 승리한 개선장군을 맞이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했고, 그들의 기대, 그들의 소망을 나타내는 하나의 도구로서 종려나무 가지를 사용했다는 것을 역사적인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그들의 기대를 담아 종려나무 가지를 취해서 막 흔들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이렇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광적으로 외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외치냐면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시편 118편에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과 찬양이 담겨 있는데, 이제 구원하소서, 이 뜻이 바로 호산나예요. 이제, 지금 구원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구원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제발 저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강한 열망을 가지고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하나님의 대리자로 오신 왕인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사람들이 열광적으로 호산나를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뭐라고 연이어 말하냐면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이름이라는 것은 권위와 대표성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대리자다. 조금 더 크게 보면 메시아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뭔가 이루시고자 하는 일을 위해 보내주신 하나님의 대리자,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우리의 메시아를 우리가 환영합니다, 이렇게 외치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입술로 또한 뭐라고 말하냐면 이스라엘의 왕이여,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여. 그들에게는 정치적으로 헤롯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헤롯을 인정하지 않고 그들이 지금 말하기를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왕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참 위험한 말이에요. 그러지 않습니까? 버젓이 지금 왕이 있어요. 그리고 그들을 통치하고 지배하는 로마라는 제국이 있어요. 근데 그들이 예수님을 지금 영접하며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줄 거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대리자 메시아다. 예수가 우리의 왕이다. 이렇게 아주 위험한 고백을 그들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그들이 예수님이 누군지 알지 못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마지막 16절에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근데 이것이 꼭 예수님께서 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는가 그것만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상황을 제자들도 사람들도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입술로는 예수님을 왕이라고 고백하며 맞이했는데 그들이 역사적으로 왕을 어떻게 이해했는가는 사무엘서 말씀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8장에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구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에게도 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왕은 어떤 왕이냐? 우리 앞에 나아가 싸우는 왕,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앞에 나아가 싸우는 왕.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 앞서 나아가서 적 장수를 무너뜨리고 승리를 우리에게 선물할 수 있는, 우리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우리나라를 부강해 줄 수 있는, 우리에게 평안을 선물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을 세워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그를 왕으로 알고 그를 따르겠습니다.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어떻게 부르냐면, 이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챔피언이라고 부릅니다. 챔피언. 그래서 고대의 싸움은 챔피언의 싸움이었어요. 전면전을 하기 전에 먼저 양쪽 진영에서 챔피언이 나와서 그들이 결투를 하고 그 싸움에서 이기는 쪽이 승리하는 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내지 않고 챔피언의 결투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그러한 전쟁 방식, 그러한 이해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에게도 챔피언이 있어야겠다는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아가 골리앗을 넘어뜨렸던 다윗과 같은 그런 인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입니까? 나를 위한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내가 전쟁하지 않아도 누군가 내 앞서 나가서 나에게 승리를 선물할 수 있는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내가 좀 덜 힘들고 내가 좀 덜 고생하고 내가 좀 덜 불안하도록 누군가 내 앞에 나아가서 나를 위해 싸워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가 왕좌에 앉아서 나를 통치하고 내가 그의 말을 듣고, 그것보다는 그가 나에게 어떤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인가, 그가 내게 어떤 유익을 가져다 줄 것인가, 내가 원하는 것을 내게 가져다 줄 수 있는 대상으로서의 왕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이 생각하는 것은 정치적인 왕이었어요. 정치적인 왕으로서 예수님께서 보니 죽은 자도 살리고 병자도 치유하고 귀신 들린 자도 회복시켜주는 그 능력을 보니, 그 입술의 권세를 보니 예수가 왕이 되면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해방시켜주고 착취당하고 수탈당했던 그 고통으로부터 그들을 해방시켜주고 다윗 시대 같은, 솔로몬 시대 같은 번영한 나라, 우리들을 위한 나라, 그래서 이제 다른 나라에 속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른 나라에서 조공을 받는 떵떵거리는 그런 번영한 나라를 이루어줄 왕이 예수면 될 것 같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그들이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 가운데 참 어울리지 않은 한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4절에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어린 나귀를 찾으셔서 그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있습니다. 참 느낌이 잘 안 와서 바꾸어 말씀드렸더니 좀 이해를 우리가 함께 잘 나누는 것 같아서, 예수님께서 세발 자전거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느낌이 조금 더 올 것 같아요. 어느 날 한 귀한 분이 오신대요. 귀한 인물이 오신대요. 근데 한참 기다렸더니 저기서 세발 자전거를 타고 오시는 거예요. 좀 뭔가 영향력 있고 세상에서 권세 있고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인물하면 뭔가 보암직한 것을 좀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얗고 뭔가 잘 뛰고 힘 있는 것 같은 말을 타고 온다. 그러면 이야, 폼 난다. 우리가 기대했던 왕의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마치 세발 자전거 같은 어린 나귀를 타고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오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서 어린 나귀라는 표현 안에는 보잘것없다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보잘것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귀를 타기는 탔는데 모양이 좀 이상해요. 세발 자전거를 끌고 가는 모습과 흡사 비슷하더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모양이 빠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우리가 원하는 왕, 예수님이 죽은 자도 살리고 병자도 치유하고 능력의 주님인데, 장차 권좌에 앉아야 될 왕인데, 아유, 왜 저런 걸 타고 오시지? 근데 이상한데 뭐라고 말하기도 좀 쉽지 않고 그렇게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 순간 제자들도 사람들도 예수님이 왜 그렇게 그 모습으로 들어오신지 알지 못했어요. 물론 그 모습은 스가랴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하나님 예수님의 그러한 행동이었다, 오늘 본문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 안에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예수님의 계획, 예수님의 뜻, 예수님의 시선, 예수님의 정체성, 그 모든 것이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성령 강림하신 후에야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자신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내용을, 그 수난을 왜 이루으셔야만 했는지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제자들도 많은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알지 못하여서 결국 며칠이 안 되어서 예루살렘 앞에서 그렇게 열광적으로 환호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19장 15절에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에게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없애주십시오. 치워버리십시오. 가치 없습니다. 쓸모 없습니다. 십자가에 버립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메시아입니다. 우리의 왕입니다. 그렇게 열광하다가 보니까 자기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안 될 것 같으니까 버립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버립시다. 쓸데없습니다. 무가치합니다. 우리가 헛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면서 예수님을 버리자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종교 지도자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가이사가 우리의 왕입니다. 그가 우상을 숭배하든, 아니 자신을 신격화해서 자신을 숭배하라고 말하든지 간에 우리에게는 가이사밖에, 로마의 황제밖에 왕은 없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말을 했어요. 종교 지도자들, 이스라엘의 신앙의 지도자들 아닙니까? 그들은 어찌하든지 여호와 하나님만 모시고 살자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따르자고 말하고 가르치고 본을 보여야 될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은 정치를 하고 있어요. 정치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고자 빌라도 앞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에게 왕은 로마 황제밖에 없습니다. 황제가 우리의 왕입니다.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모두가 말했잖아요. 예수님이 왕이라고. 그런데 싹 바꿔버렸어요. 왜요? 내가 원하는 것을 안 해줄 것 같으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안 들어줄 것 같으니까. 내가 기대하는 것을 이루어질 것처럼 보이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버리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것은 자신들의 소망을 들어줄 어떤 대상이었어요. 내가 원하는 것, 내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주고 채워주고 응답해주고 성취해줄 대상을 바랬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안 들어줄 것 같으니까, 못 해줄 것 같으니까 폐기해버리는 거예요. 십자가는 그런 사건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렸어요. 폐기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줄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삶 가운데 뭐가 필요한지 잘 몰라요. 우리가 둘째 아들의 모습을 나누었지 않습니까? 돈만 있으면, 마음대로 살면, 먼 나라에서 간섭받지 않고 살면, 종교의 울타리를 벗어나기만 한다면 내가 인생의 날개를 피고 모든 스위치가 켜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 입성할 때 예수님을 열광적으로 맞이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죽은 사람을 살린 예수가 왕좌에 앉는다면 나의, 우리의 스위치가 켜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니다라는 느낌을 받으니까 버리는 거예요. 사람들은 몰라요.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뭐가 필요한지, 무엇이 나의 인생의 스위치를 켜줄 수 있는지 정말 모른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겸손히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은 저의 마음 가운데도 그런 연약한 생각과 경향성이 여전히 남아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 제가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예수님, 제가 그렇게 소망하며 열심히 헌신했잖아요. 이만큼 기다렸으면 되잖아요. 왜 안 들어주시는 것입니까? 왜 저를 외면하시는 것입니까? 왜 저를 거절하시는 것입니까? 그런 생각과 마음이 마음 한켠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잘 되게 하시고자 독생자까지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 자신의 모든 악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셨건만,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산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건만, 우리는 때때로 내 삶 가운데 필요한 요것으로 하나님을 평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에 대한 부정적 생각과 부정적인 감정과 판단을 해버릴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은 있어요. 삶 가운데 소망하는 것도 있어요. 그것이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정말 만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다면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반응하지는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은 어떻게 됐나요? 성령 세례를 받은 제자들은 어떤 고백을 했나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섭섭한 마음에 주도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님 한 분만으로 이미 넉넉하게 채워졌다는 것을 그들이 경험했기 때문에 더 이상 불평하거나 시기하거나 경쟁하거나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없는 것, 연약한 것, 부족한 것, 나한테는 없는데 누군가 갖고 있는 그것 때문에 매어 살지 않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저들이 뭔가를 누리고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뭔가를 더 누리기를 바라지만 그들의 필요가 그들이 원하는 것에 있지 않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을 어떻게 하면 알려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내가 보여주고 나타낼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하며 제자들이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호산나예요. 그것이 호산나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문 앞에서 뭐가 정말 필요한 구원인지를 모른 채 호산나를 외쳤지만 우리는 그렇게 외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충분히 구원해 주셨어요. 충분히 구원해 주셨어요. 온전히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하나님, 이거 부족합니다. 여전히 이것도 나의 삶 가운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먼저 간구하고 거기에 시선을 두기 전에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주님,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십자가로 충분합니다. 예수 사랑으로 충분합니다. 고백하고 찬양하여 세상 사람들이 저희를 볼 때 어떻게 저렇게 만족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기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평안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그 입술에 원망이나 불편함 없이 시기 없이 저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사람들이 우리에게 질문하고 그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사랑, 그 은혜를 나타내고 증거하여 많은 사람들이 부족한 것에 마음 두지 않고 십자가로 충족되는 복음의 역사 경험하는 하늘나라를 이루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종려주일에 저희로 주 앞에 나와 십자가 바라보게 하시고, 십자가 바라보며 묵묵히 어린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 예수님의 그 시선, 예수님의 사랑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향해 열광적으로 호산나를 외치며 종려나무 흔드는 사람들이 며칠이 안 되어 자신을 흘겨보고 자신을 버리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칠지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변함없이 사랑하여 끝까지 충성하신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저희들이 깊이 바라보오니, 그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만족과 기쁨과 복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한 주간 예수님과 깊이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다함이 없는 기쁨과 만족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세상에 알 수 없고 줄 수 없는 귀한 것으로 온전히 충족시켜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